심판 박서영님.
예, 심판 박서영님, 심판 오늘 무더기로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PGK 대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PGK 대표. 예. PGK 대표. 예, PGK. 네, 우리 대표들 놀러 올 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시대의 최고의 멋진 취미 국민 스포츠 파크골프, 파크골프 왕 PGK 홍보이사 파크퀸 방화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잠깐 홍보 잠깐만 드리고 가겠습니다. 저희 PGK는요, 단순히 파크골프 채를 만드는 업체가 아니고요. 첫 티샷부터 다르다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비거리, 정확도, 손끝에서 느껴지는 감동까지 고려해서 만든 한국형 파크골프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저희 PGK는요, 교육, 미디어, 대회장 커뮤니티를 연결하는 대한민국 플랫폼 문화 플랫폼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관심과 사랑 속에 성장하는 저희 PGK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파우치 6점 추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행운이 가시기를. 예.
네, 세종의 이동재님.
세종의 이동재님. 예.
자, 심판 심우섭님.
심판 심우섭님. 예, 심판은 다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충북으로 갑니다. 충북의 김진두님 축하드립니다.
충북의 김진두님. 네.
네, 이제 충남으로 가보겠습니다. 김미숙님.
충남의 김미숙님. 네.
네, 오늘 저희 파크골프의 꽃이죠. 심판의 신기화님.
심판의 신기화님. 네. 예.
자, 마지막 파우치입니다. 충남의 강연숙님 축하드립니다.
충남의 강연숙님. 예, 축하드립니다. 잠깐만요. 예, 멜론 2점. 예, 우리 또 덤으로 더 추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메론 2점 타시는 분에게는요, 제가 특별의 행운의 하나를 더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끼고 있는 장갑을 하나씩 더 드리겠습니다. 자, 네.
잠깐만요, 잠깐만. 예, 요번에 메론 되시는 분들은 예, 여기 장갑을 하나씩 더 드리겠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네, 대한민국 엣지남, 엣지녀들이 끼는 장갑인데요.
예,
정말 끼시면 손에 착 달라붙고요. 비아그라처럼 힘이 나는 장갑입니다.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 느낌을 꼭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임원의 노민섭님.
임원의 노민섭님. 예.
자, 마지막 한 분인데요. 심판의 이미연님 축하드립니다.
심판의 이미연님. 근데 심판은 안 되신 분이 누군가요? <laughs> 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예, 업체 대표, 예, 아직까지 썬파크 대표 올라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썬파크 대표. 네. 자, 우리 업체 대표들 올라오실 때 더욱 좋은 제품 만들으라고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파크 홍보 담당 김정우입니다.
네, 자, 요 시점에서 한 번 더 흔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집어요. 예.